안녕하세요, 비쏘녀입니다. 본격적인 울릉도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한동이가 와 이렇게 했었노?
아니 이거는 좀 심하다 아이가. 이거는 운동화를 그 딱 넣어서 저 양말도 저봐라.
아니야.
아 더러워라 진짜. 양말 저 안에 이거, 이거 신던 거가 설마 양말.
너무하다 저거.
저 살짝 뒤로 저 가는 거 봤지 손. 살짝 수, 약간 부끄러운 것 같네.
와예 와예.
<laughs> 아니 누가 저렇게 신발을 들고 오냐고.
아, 진짜 땡땡거리 싸네 진짜.
<laughs> 아니 운전하는데 운전면허증도 안 들고 오고 저 진짜 저거 지술 다
아, 나 진짜로. 아이 뭐 별일 있지도 않은데.
아 신발 거기다가 또 왜 또?
쳐먹으려고. 아 더러워 죽겠다. 먹는 거 옆에.
아이 뭐 잘못된 없는데 와.
<laughs> 솔직히 말해라. 용서해줄게. 운전면허 일부러 안 들고 왔지?
일부러는 아니고.
일부러는 아니가.
일부러는 아니고.
근데 안 들고 왔네 개꿀 요 생각했다 안 했다?
아니 한 번은 운전면허 챙겨야겠다는 생각했는데 아싸리 잃어버려도 괜찮은.
<laughs> 미친 진짜.
그거요, 잠시만요, 언니. 하나 사람 이름
규동아 이건 아니다.
그,
이게 뭐고. 야 빨리 다. 아니 <laughs> 조선인수야 규동아 좀
야 조선인 수용소가 있던데.
아, 괜찮아요.
아니다. 아 미치겠다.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
아니 운전 제가 할게요. 뭐 맞아요. 울릉도 동남쪽
조심히 운전해야 된대.
저 저
백길 따라
아
그 브레이크 밟으면 아니
이백만 새로운 섬 하나.
조용하고 조용하고.
아니 그 브레이크 밟으면 나 뒤진다고.
야, 얘 그 브레이크 막 얘 이거
<laughs> 뒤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살인무기 여기 있다.
확인했어요. 그 브레이크 바로 갑니다.
아하이 참.
울릉도 동남쪽.
오른쪽 볼 때 마렐이 살짝 이렇게 들어줄게.
아니
아니 우리 이렇게
아니 야, 야 이럴 것 같으면 차를 들고 오자.
사이드 미러를 사전 결제로 때린다고?
다음에는 그냥 우리 차 들고 옵시다.
그래.
아니 칠만 원 아끼려고
아,
나
지금.
그래 칠만 원 아끼려고 이 개고생이고.
진짜 몰랐는데 케이쓰리 했으면 진짜
케이쓰리 했으면
안 됐어, 안 됐어.
시쳇말로 좆될 뻔했다.
여기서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 놓고 가야 된다.
일단 오빠가 볼 수 있는 미러는 아무 요거 저거밖에 없어요. 왼쪽밖에 없어요.
아니 사이드 미러가 아니라 내가 창문을 봐야 돼.
백미러도 못 본다.
어, 어, 룸, 룸미러 사용 못하고요
백미러도.
룸미러는 뭐 애초에 뭐 기대도 안 했는데 아 이게 사이드는 좀 크네.
일단. <laughs>
<laughs> 야 얘기해줘라 에이아이처럼.
어, 비트로 내가 봐줄게.
어,
아, 조심해야 된다.
또, 어. 아이고야.
사고하면 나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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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지턱 왜 알람 안 알려줘?
여기 잘 좁혀져.
저 우리 핫팩 챙길 때 할 때는 겁나 구박하더니 이게 짜 짜지 짜지 짜 짜부러지니까 저거 칭찬하고 있다 맞지?
맞아. 우리 에스유브이 하자 다음에.
어
그래 큰 큰 차로 하자.
이거 섞어야 되면
캠핑장에 짐을 내려놓고 아침을 먹으러 이동합니다.
우리 죽는다고.
야, 십 년 무사고를 안 카나.
라고요. 십 년 무사고라고요.
네가 비엠더블유 모니까 십 년 무사고지.
아, 웃겨.
아니야.
네 경적으로
아, 놔두고 간다.
아니, 내 차였으면 바로 죽었다.
바로 죽었다 니는.
놔두고 간다.
너 뒤로 좀 했대. 아이, 시끄러워라 진짜.
아, 니 큰일 났다 진짜. 그 후진애리.
아, view가 진짜 좋다.
아, 드디어 이 사이드 미러가 잘 보이네요.
야, 이 사이드 미러 접고 달리는 거 알지?
와, 접는다.
<laughs>
자, 공기 저항 때문에 저걸로 간다니까.
아니,
아, 진짜.
공기,
아,
아니라고.
공기 저.
무섭다. 후진 속도만 봐라. 진짜 뚫린다고 저, 저 간다. 저, 저, 혹시나 쟤.
야, 야, 벨트 해라, 벨트.
아, 그래.
일, 일단 시체는 찾아야지.
아, 그래, 진짜.
미쳤.
맞다. 아니, 효도는 못해도 불효는 저지르지 말자.
효도는. 아! 사이드.
든든하게 따개비죽과 칼국수로 아침을 해결하고 캠핑장이 아홉 시에 예약이 가능해서 드라이브를 하러 갔습니다.
어, 멋있다. 이게 영상에 나오는 거 이상으로 너무
와, 너무 멋있다.
물 진짜 맑다.
울릉도 다 이래.
와.
대박이지.
아니, 얘네는 뭐 그거 뭐 없나? 밑에 녹.
사진 어떻게 찍어? 아, 그걸로? 출발하는 겁니까?
Let's go!
드릉드릉.
넌 허리가 몇이니?
이십사요.
힙은?
오, 야, 이 롤러코스터 아이가.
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이곳은 만물산 전망대입니다. 나중에 노을을 봐도 너무 멋지겠죠?
드라이브를 마치고 남서야영장 도착.
아니, 삼십 분도 안 걸린다고. 운동 좀 해야 된다. 따개비 좀 먹었으면 좀 움직여라.
당연히 땄으래야지.
한참 동안 시끌벅적 타프를 칩니다. 나중에 해지고 돌아온다며 다시 접었지만요.
저것도 진짜 또라이다.
진짜 또라이 아니고 씹또라이.
여러분, 진정한 테니스에 미친 자들은 여기 와서도 이렇게
야, 니 때문에 망했다, 내 유튜버. <laughs>
이렇게 허리부터 가야 돼요. 허리.
아니, 야, 니 각을 어떻게 알고 이 정중앙에 와가지고.
허리부터 가고 팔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허리부터 딱 한다고
봐봐. 정중앙에 와가지고 지금.
딱 이렇게 탁 이게 느린 그림이 이거지 굉장히 빠른 그림은 여러분 보이지가 않습니다.
진짜 부끄럽다. 여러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내가 뭘.
이게 스윙이 보이지가 않은데 구독자 백 명 여러분들 테니스 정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구독자 백 명, 구독자 백 명. 그 중에, 그 중에 네 명.
이 돌도 다릅니다. 이런 돌이 어디 있어요?
진짜 부끄럽다.
이게 돌도 달라요.
구독자가 많아.
이게 굉장히 이제 외국 같다는 그런 인상을 줄 수가.
조금 부끄럽긴 한데. 선생님, 지금 이렇게, 어, 깨졌다.
엄마야, 돌도 깨수는 남자고.
여러분,
여러분, 돌이 깨졌습니다. 이야, 이 돌이 다릅니다. 울릉도 돌은 요리 싹 하면 깨져요.
규동이 일하고 있고,
어.
규동아.
와, 근데 신기하다. 어.
빨리 타프 쳐.
응. 아, 벽돌이 낫겠다.
이게 안에 공기 구멍이 있어.
드디어 집 짓기 시작!
거북바위. 와, 멋있긴 하다, 거북바위.
멋있다.
응. 예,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면.
야, 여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어, 들어가자.
여기 들어가자.
저, 저, 저쪽에도 좋네.
한 번 들어가자. 응.
아, 접근 금지.
야, 들어가자.
야, 좋다, 여기. 들어.
물놀이 후 배고파 점심 포장하러 온 집에서 기다릴 동안 극한 직업에 출연하신 사장님 소개를 해주시네요. 음.
바로 바로 갖다가 급냉을 시킨 거라 쌤, 이거는 까가지고 드셔도 돼요.
아, 네네네. 아, 아,
지금이 훨씬 더 그렇게 저희들은 방금 두 마리를 드신 게 만 원어치예요.
네. 어, 진짜요? 와.
음, 다 했어요.
요거는 요거는 갖다가 응?
음. 한 마리에 팔천 원. 구독 안 먹어.
네, 한 마리 팔천 원. 주시면 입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입으로 먹겠, 그럼 뭐 입으로 먹.
자, 내가 어디 뭐
아. 우와, 둘.
네.
기장강 아저씨 소고기나 좀 제대로.
사실 안 뜨거우세요. 으.
아, 봐봐. 뜨거우니까 빨리 먹고 깨잖아. 뜨거우니까 빨리 깨잖아. 안 그러면 최소 한 시간 반 정도는 걸리니까 이게 진짜로 두 바퀴 돌려도 그렇게 상당 길인데.
어.
내년에 이제 학생이 나는 형하고 같이 했던 사람이고 구멍가게 할 때부터 형은 친척이고.
오. 오, 구멍가게. 오, 그렇구나. 이야.
내년에 와요.
울릉가에서 독도새우튀김 세계탕 물회를 포장해와서 점심 식사로 준비했습니다.
미쳤지? 뽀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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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범. 이게 오징어 편육이고, 이게 무슨, 이것도 막 다 챙겨주시더라고.
네.
미쳤지? 그죠? 와, 미치겠네. 혹시나 국물을 좀 뺄까?
와, 되게.
아, 대게도 들어가 있구나.
네.
와, 미쳤다.
와.
어, 새우, 저 대박 크다. 와.
저거, 저거 내 거.
니 먹어라. 우리 <laughs> 저거 내 까.
저거 내 까.
야, 물 좀 빼야겠다, 이거.
야, 이거 튀김 미쳤다.
맞지?
색깔 봐.
오, 뜨거워. 어, 규동아, 어.
오, 내가 낼게.
아, 잠깐만요. 이거를 모아서 이렇게 할게요.
물 조금만 빼고, 나중에 끓이고 됐다.
네.
됐다. 어. 등등등등. 너, 야, 너. 엄청 맛있겠다.
진짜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겠다.
불 크게 할까요?
만큼씩 하다가 나중에 막 더 넣더라, 이가.
네, 기분 좋아가지고 추가를 계속 하더라니까요.
기분 좋아. 그러니까 맞지?
예, 예.
처음에 그 넣었을 때 양과 우리랑 대화하면서 계속 보고.
양이, 예, 아니에요. 어.
맛있게 점심 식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우산박물관 여기 바로 앞에 이런 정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 새벽에 잠도 거의 이제 오느라 잠 못 잤고 뭐 수영하고 하느라 피곤하니 여기 정자 위에서 낮잠을 한잠 때리려고 합니다. 너무 좋겠죠. 지금 음, 텐트 안은 너무 덥고 어, 그래서 텐트를 안에는 못 들어가고 날씨가 딱 좋거든요. 어, 아, 새똥이 새똥이 많네. 새똥이 많은데 어, 이 정도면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우당탕탕 울릉도 첫 번째 레슨 끝.